씨는 어디에 있는가? 그곳이 근본이고 바닥입니다. 근본저자는 근본이며 바닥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세트한자 437강입니다. 한자는 속담이나 유행어와 비슷한 속성을 가졌지요. 사유 변화와 요구에 따라 계속해서 가장 적합한 모습으로 변모하고 소멸하기도 합니다. 세트한자는 그런 변화를 찾아갑니다. 오늘은 근본 저자에 관련된 5개 한자를 모아 세트한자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볼 글자는 중심자로 사용될 근본 저자입니다. 근본 저자는 근본을 의미하고 근원을 의미합니다. 이 근본 저자는 성씨 씨자와 점주자로 구성되었지요. 그 중에 성씨 씨자는 씨를 의미합니다. 씨앗이지요. 또 점주자는 점을 의미하고 위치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본 저자는 씨앗이 위치한 곳이 근본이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생명의 근본은 씨앗에서 찾아야 된다는 것이죠. 식물이 이렇게 있으면 이 중에서 근본이 어디냐? 씨앗이 있는 이곳이라는 뜻입니다. 근본저자는 씨앗이 위치한 곳을 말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근본은 씨앗에서 찾아야 되는데 그 근본은 아래에 위치하고 있다는 게 근본저자입니다. 근본저자가 포함된 첫 번째 관련자는 낮을 저자입니다. 낮을 저자는 낮다는 뜻도 있고 구부리다는 뜻도 있습니다. 이 낮을 저자는 사람인변의 근본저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사람인변은 사람을 의미하고 근본저자는 근본을 의미합니다. 또한 뿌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낮을 저자는 사람의 근본은 낮다는 그런 표현이지요. 다시 말해서 사람은 누구나 어리고 약하기 때문에 낮게 시작한다는 게 낮을 저자의 설명입니다. 아무리 황후장사를 하더라도 그의 어린 시절은 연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린 시절에는 보호자로부터 충분한 보호를 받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아직 어리고 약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낮을 저자는 사람은 누구나 어리고 약하기 때문에 낮다라는 그런 설명입니다. 낮게 시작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사용 단어를 보면 저수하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수하심은 머리를 낮추고 마음을 아래로 향하게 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머리를 숙여 복종하는 것을 이루고 있습니다. 또한 최저라는 말에서나 저속이라는 말에서 낮을 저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관련자는 바닥 저자입니다. 바닥 저자는 바닥을 의미하죠. 밑을 의미합니다. 이 바닥 저자는 집 엄자와 근본 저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집 엄자는 집을 의미합니다. 특별히 집의 처마를 표현하고 있죠. 또 근본 저자는 근본을 의미하고 뿌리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 저자는 집의 근본은 바닥이라는 표현이지요. 다시 말해서 주춧돌 등 바닥이 집을 형성하는 근본이라는 그런 설명입니다. 아무리 화려하고 웅장한 집이라 하더라도 근본은 있게 마련이지요. 그 근본이 어디겠습니까? 바로 바닥입니다. 주춧돌 등으로 이루어진 바닥이 바로 집의 근본인 것이죠. 바닥 저자는 집의 근본은 바닥이라는 그런 설명입니다. 정저지화라는 말이 있습니다. 정저지화는 우물 밑에 개구리라는 뜻이죠. 우리는 흔히 우물 안에 개구리라고 하는데 정저지화는 우물 밑에 개구리입니다. 또한 철저하다고 할 때나 저변이라고 할 때 바닥 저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관련자는 막을 저자입니다. 막을 저자는 막다는 뜻도 있고 거스르다는 뜻도 있습니다. 이 막을 저자는 손수변의 근본 저자로 구성되었죠. 손수변은 손을 의미하고 적극적 행동을 의미합니다. 또 근본 저자는 근본을 의미하고 뿌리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을 저자는 적극적으로 근본을 막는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생명체는 바닥에서 벗어나려고 적극적으로 저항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개인이나 공동체나 스스로가 바닥에 있게 되면 그거에서 벗어나려고 적극적으로 저항합니다. 적극적으로 저항하는 공동체만이 그곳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이죠. 그에 관련된 대표적인 예는 3.1운동이라 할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외놈들에 의해 핍박을 받으며 바닥에 위치하고 있을 때 이에 벗어나려고 적극적으로 저항했던 것입니다. 어떤 생명체든 바닥에 있게 되면 그곳에서 벗어나려고 적극적으로 저항한다는 게 막을 저자의 설명입니다. 가서저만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가서저만금은 타향에 살 때는 고향 가족의 편지가 더없이 반갑고 그 소식의 값이 황금 만냥보다 더 소중하다는 그런 말입니다. 고향 소식의 소중함을 이루는 말이지요. 또 저항한다고 할 때나 저촉된다고 할 때 막을 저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근본저자가 포함된 네 번째 관련자는 집저자입니다. 집저자는 집을 의미하고 관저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 집저자는 근본저자와 언덕부자로 구성되었지요. 그 중에 근본저자는 근본을 의미합니다. 뿌리를 의미하죠. 또 언덕부자는 언덕을 의미하고 높은 곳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저자는 집은 언덕이 근본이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마을에서 언덕에 있는 집이 근본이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마을에는 많은 집들이 있습니다. 이쪽에도 집이 있고 강 건너에도 많은 집들이 있죠. 이 많은 집들 중에 근본이 되는 집이 어디겠는가? 바로 언덕에 있는 이 집이라는 것이죠. 이 집이 이 마을을 대표하는 유력자의 집이기 때문에 근본이 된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요즘에도 조망권이 좋은 집들이 훨씬 좋은 값을 받습니다. 위에서 내려다볼 수 있는 것이 핵심인 것이죠. 집저자는 언덕이 근본이라는 표현으로서 마을을 대표하는 유력자 집이 언덕에 있기 때문에 그 집이 근본이라는 그런 설명입니다. 저하라는 말이 있죠. 저하는 왕세자를 높여 이르는 말입니다. 이 왕세자는 다음 왕권의 1순위자인 것이죠. 또 저택이라는 말에서나 사저라는 말에서 집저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근본저자가 포함된 다섯 번째 관련자는 숫돌지자입니다. 숫돌지자는 숫돌을 의미하고 닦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이 숫돌지자는 돌석자와 근본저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돌석자는 돌을 의미하는 것이고 근본저자는 근본을 의미합니다. 뿌리를 의미하고 있지요. 그래서 숫돌지자는 돌의 근본은 숫돌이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숫돌은 돌의 핵심적 역할을 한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돌의 쓰임은 참 많습니다. 담벼락을 세울 때 사용되기도 하고 성곽을 세울 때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돌의 가장 핵심적인 역할은 칼을 갈 때, 무기를 갈 때 사용되는 숫돌인 것이죠.
여러 번 강조했지만 한자의 핵심적 배경은 전쟁입니다. 전쟁에 가장 필요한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전쟁의 무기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칼이기 때문에 그 칼을 갈 수 있는 숫돌이 돌의 근본이라는 그런 설명입니다. 금속을 숫돌에 갈고 닦으면 무기가 되고 연장이 되는 것이죠. 그러한 배경을 설명하는 글자가 숫돌 지자입니다. 숫돌을 지석이라고도 합니다. 칼이나 낫 따위에 연장을 갈아 날을 세우는 데 쓰는 돌을 숫돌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거를 한자로 지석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근본 저자에 관련된 5개 한자를 모아 세트 한자로 해석해봤습니다. 오늘 배운 것을 다시 한번 요약하겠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는 말이 있지요. 왜냐하면 역사는 우리 공동체의 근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평안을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